오늘 주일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우리에게 용서의 영을, 용서의 마음을 부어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듣다가 용서할 사람이 생각나거든 한 주일 동안 여러분들 기도 제목으로 삼고 또 용서하고 또 찾아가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용서할 때 참 기쁨과 하나님께서 평화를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기억나는 사람들을 여러분들 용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지금은 어떤 시즌입니까요? 용서의 시즌. 여러분들, 내가 용서의 씨앗을 지금 뿌릴 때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힘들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저는 지난주에 목회자들을 축복하며 중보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목회에 관심을 두기보다는 교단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정치하는 목사들이 주위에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통해서 목회자들이 연합하기보단 편을 만들어서 갈라지고 서로의 마음을 힘들게 합니다. 저는 청년 신학생 시절에 한 감리교 어느 지방에서 서로 이제 먼저 지도자가 되려고 감리사가 되려고 싸우다가 분위기 좋은 지방이 두 개의 지방으로 갈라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중에 목회를 할 때에 감리사를 하지 않고 교회를 세우고 선교하는 일에 전념하겠다는 그러한 마음을 어린 시절에 저는 갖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 영등포 지역에 34개 감리교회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감리사를 뽑아야 하는데 어떤 분들은 제가 차례가 되어서 감리사를 해야 한다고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를 세우고 회복시키는 것이 우선이라 생각하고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이제 이런 이제 감리사하려고 서로 이제 목회자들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여서 이제 파당을 세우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교회와 지방을 하나로 연합하게 만드는 목사님이 지도자로 세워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 편을 나누고 활동을 하는 목사님들 보면 전 마음이 때로는 힘듭니다. 그런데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들을 용서하고 축복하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나를 어렵게 한 이제 목회자들의 이름을 부르며 용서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목사인자부터 용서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인으로 받아들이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수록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 용서의 삶을 통해 고난을, 문제를 돌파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까? 힘든 일이 있습니까요? 해결되지 않은 일들이 있습니까요? 오늘 이 시간 주님, 제가 용서의 삶을 살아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용서의 삶으로 여러분 모든 환난을 돌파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따라서 하겠어요. 주님, 제가 용서의 삶을 살겠습니다. 한번 옆에 분들 인사하시 바랍니다. 당신은 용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용서의 이제 삶을 살기로 결정하고 용서의 씨앗을 뿌릴 때 그 씨앗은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에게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가장 가까이는 가정으로, 교회로, 지역으로, 나라로, 지구촌으로 여러분들 이 용서의 은혜가 흘러가야 될 것입니다. 금주 이제 한 주간 동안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냅니다. 이번 고난주간에 예수님을 더 깊이 생각하기 원합니다. 인류 역사를 바꾼 위대한 많은 사건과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가장 위대하고 거룩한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스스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이에요. 그 당시 십자가 처형은 가장 잔인하고 무서운 사형 방법이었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일주일 이상 매달려 있어야 잔혹한 이제 고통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 당시 노예나 식민지 백성 가운데 반란을 일으킨 주모자들을 처형할 때 로마에서 십자가에 처형이 있었습니다. 그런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에게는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인간 대우를 할 필요 없는 자에게만 가해졌던 수치스러운 사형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가장 수치스러운 이 십자가 처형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희생하시고 또 그 길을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무엇입니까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가장 비참한 그 현장에 예수님께서는 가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제 우리에게 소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여러분들 기억하면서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도 삶에 적용하기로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34절에 어떻게 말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한번 따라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요절 말씀과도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고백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용서를 선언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기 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 개인도 살고 가정도 살고 교회도 살고 나라도 살 수 있습니까요? 용서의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용서의 삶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용서의 씨앗을 지금 뿌릴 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합니까요?
용서의 무한한 많은 열매를 맺게 할 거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용서를 예수님께서 선언하셨다는 건 뭡니까? 우리의 삶 속에도 예수님께서 용서의 삶을 선언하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용서의 삶을 살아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용서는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용서의 삶을 살아내는 복된 시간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한번 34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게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아멘. 첫째, 고난 가운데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예수님이 골고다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면 예수님의 왼쪽과 오른쪽에 흉악한 두 강도가 못 박혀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많은 말들을 우리 같으면 너무나 많은 말들을 이제 우리의 마음에 이제 담은 말들을 쏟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첫 마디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말을 새번역 성경을 통해서 보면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달려서 이루 말할 수 없는 육체적인 고통이 있는데 이제 예수님께서는 용서의 고백을 선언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용서의 고백이었습니다. 용서의 말은 여러분들 사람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하늘의 언어인 것입니다. 하늘의 언어를 사용할 때에 우리에게 어떻게 합니까요? 평화가 임하고 화평이 임하고 화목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제 용서의 고백은 십자가 사건의 중심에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이 하신 용서의 말을 여러분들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가까이에서는 가정에서부터 실천하시면 아내에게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남편에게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용서의 삶을 살아내면 가정 천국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용서는 내가 먼저 하는 것입니다. 용서는 내가 먼저, 이 용서의 열매는 내가 먼저 용서의 자리로 나갈 때에 그 아름다운 열매가 맺힐 수 있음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저도 가정에서 때때로 아내에게 화가 날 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 날을 말을 안 하고 지날 때가 있었습니다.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것이 잘못된 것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내가 먼저 이제 아내에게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그렇게 감정을 표현하겠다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이제 옆에 분들 한번 인사하시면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늘 이렇게 인사하고 서로 용서하고 격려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2019년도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오늘 이 시간 용서의 자리로 초청하, 이것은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이 한 주간에 용서해야 될 많은 사람들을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슴에 묻어뒀던 그 용서 못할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기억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하고 십자가에서 용서한 그 능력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내 힘으로 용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또 그들을 긍휼히 여길 때 우리 안에 화평과 평안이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지난주 금요일에 교회 화단에 물을 주면서 용서의 삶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교회 앞에 화단을 보면 지난주에 많이 변했습니다. 화단을 새롭게 이렇게 다 가꾸었는데 이제 화단에 물을 주는 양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기쁨으로 물을 줄 수 있었던 비결은 제가 이제 물을 이제 이렇게 나르면서 여러 번 나르면서 제가 이렇게 고백해서 주님, 제가 용서의 삶을 살겠습니다. 이렇게 짧은 화살 기도를 반복해서 기도하면서 물을 줄 때 제 안에 기쁨이 찾아오게 되고 또 제 안에 용서의 마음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 결정하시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을 용서했듯이 이것은 뭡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서는 누구나에게 모든 사람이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마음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사랑을 주신다고 말씀하겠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 결정하시 바랍니다. 주님, 제가 용서의 삶을 살겠습니다. 용서의 삶을 살아내겠습니다. 결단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50장 20절에서 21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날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예수님만 용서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요셉의 삶을 보니까 요셉도 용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요셉은 형들의 미움으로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13년 동안 엄청난 고생을 했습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한이 맺혔을 겁니다. 형제들을 향해 형제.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요? 13년 만에 다시 이제 요셉이 형들을 만났을 때 요셉은 용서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고난을 선으로 바꾸시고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13년 동안 준비시켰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셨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언제 이런 일이 합니까? 우리의 용서의 삶을 실천할 때, 용서의 삶의 현장에 용서의 고백을 할 때, 아무리 여러분들 악한 환경, 악한 사건, 악한 문제가 있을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선하게 바꾸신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용서의 마음으로 다가갈 때 그 현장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놀라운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수치를 당하고 조롱을 당하며 고난 가운데 있다면 오늘 이 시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통의 자리에 있다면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놀랍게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언제 역사하십니까요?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미움의 자리에서 용서하기로 반응하며 결정할 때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베드로전서 2장 21절 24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여기 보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조롱 가운데서 용서의 삶을 살아내셨습니다. 우리에게 용서의 삶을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고난받을 때에 어떻게 반응합니까요? 불평, 원망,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로 반응하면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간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고난을 이기고 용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 우리가 거하면은 예수님의 용서하는 마음이 내 마음과 생각에 여러분들 흘러 들어오게 되면 그것이 흘러 들어가게 되는데, 내 힘으로 용서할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고 용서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겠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수치를 당하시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까요? 바로 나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죄에 대해서 죽으셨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겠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예수님의 이름을 믿으면은 우리가 의롭게 되고 영원히 살게 되고 십자가의 그 보혈의 피로 우리의 육과 영혼과 정신이 나음을 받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용서와 영생의 은혜와 치유의 은혜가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됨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겠습니다. 지금이 어느 때입니까? 오늘 이 시간 이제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듣는 이 시간이 용서의 삶을 살기로 결단할 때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겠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용서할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십자가의 그 용서의 사랑과 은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흘러 들어올 때에 그 모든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만나게 하시고 해결해 주신다고 말씀하겠습니다. 2019년도 고난주간에 용서의 삶을 실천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35절 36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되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두 번째로 예수님의 고난에 방관자들이 있었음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35절 보면 백성들은 서서 구경하고 관리들은 비웃었습니다. 왜 백성들과 지도자들이 구경하고 비웃었습니까요? 당신은 남을 구원하였으니 정말 하나님이 세우신 그리스도라면 자신도 구원하라는 것이 그들의 논리였던 것입니다. 군인들도 예수님을 희롱했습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을 가난과 질병과 귀신 들림에 구원했지만 정작 자신은 십자가에서 구원하지 못한다는 조롱의 고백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주변은 다양한 사람들이 있은 대부분의 먼 발치에서 구경하는 사람들, 조롱하고 큰 소리로 놀려대는 사람들, 예수님의 옷과 소지품들을 제뽑아 나눈 사람들, 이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앞에 방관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들을 조롱하는 사람들 앞에서 오히려 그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자기가 무슨 일을 하는지도 모르는 무지한 사람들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그들을 위해서 간곡히 기도하시고 용서의 삶을 살아내셨습니다. 고통과 모욕을 준 대상들을 용서하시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 기도한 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이 마음을 오늘 주님께 우리에게 부어주기 원합니다. 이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하길 주님께서 원하시겠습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요? 고난의 현장 가운데 무리를 무시하는 사람들 가운데 세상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요? 수치와 모욕을 당할 때에 상대방을 증오하고 싸우고 전쟁을 일으키고 서로 갈라지고 원수로 지냅니다. 이것이 세상의 일반적인 수치에 대응하는 반응하는 그런 행동. 그러나 이것으로 세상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수치와 모욕을 당할 때 증오와 싸우고 전쟁 일으키고 원수되면 계속해서 원수와 증오가 계속해서 이런 것들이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자리로 나아갈 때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용서의 삶을 사셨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히브리서 5장 8절 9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 앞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고난 앞에 사람들 향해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조롱하거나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순종으로 반응하셨습니다. 순종을 보여주셨습니다. 순종의 삶을 살아내셨습니다. 우리도 때때로 찾아오는 고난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에 비하면 약하지만 그러나 지금 우리들이 당하는 고난이 가장 큰 것으로 각자 느끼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쉽게 반응한 것들이 남들을 향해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 것이 당신 때문이라고 탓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어려운 환경을 만날 때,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만났을 때, 그때가 순종을 배울 때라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아가 순종의 삶을 살아낼 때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까요? 온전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말씀에 순종하면 온전하게 되는 은혜가 임합니다. 믿음이 온전해집니다. 불완전한 인생이 성숙해지고 온전해집니다. 질병 가운데 있던 육체가 온전히 치료됩니다. 어려웠던 사업의 문들이 열려져서 온전해진 성숙해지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에 반응했던 사람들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들이 있습니다. 고난을 돌파하는 길은 피하거나 조롱하거나 무시하는 걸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고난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서 내게 무엇을 말씀하기 원합니까? 이 고난을 통해서 저에게 무엇을 깨닫기 원합니까? 이 고난을 통해서 저희가 어떻게 하길 원합니까? 하나님께 물어보고 주신 감동 따라 순종할 때에 여러분들 고난을 해결할 수 있고 고난의 문제를 이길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여러분들 넉넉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모든 고난을 이겨낸 삶을 살길 축복합니다. 41절 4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아멘. 세 번째로 고난 가운데 믿음으로 반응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고난 가운데 믿음으로 반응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이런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의 좌우편에 두 사람의 강도가 있었습니다. 극악무도한 강도였습니다. 예수님은 극심한 고통 가운데 죽어가고 계셨, 그때 예수님의 한편에 있던 강도가 예수님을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당신도 살고 우리도 살려달라고 비난하고 정죄. 그러나 다른 한편의 강도는 그를 꾸짖으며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때 예수님은 그 강도를 향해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43절 보면 예수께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나, 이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반응했던 강도에게 어떤 은혜가 임했습니까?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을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애 마지막 순간에도 용서를 통해 은혜를 베푸셨던 것입니다. 생애의 극심한 십자가 고통 속에서 예수님을 비방하는 강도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예수님께 믿음으로 고백했던 강도가 있어요. 우리는 선택입니다. 똑같은 환경 가운데서 비방하고 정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믿음으로 반응하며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소망을 가졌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는 어떻게 고백했습니까요? 자신이 이제 자기의 죄에 대한 대가를 받고 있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예수님이 행한 일 중에는 옳지 않은 것이 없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유일하게 이 강도는 믿음으로 예수님께 고백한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죄수의 신분으로 죽어가 있었지만 그의 영혼은 영원한 영생의 생명을 받게 되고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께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혹시 백성들처럼 구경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관리들처럼 비웃고 있지는 않습니까? 군인들처럼 희롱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 강도처럼 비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극심한 고통 가운데 믿음으로 반응했던 한 강도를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 강도의 믿음을 귀하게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지금이 믿음으로 반응할 때인 것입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에 여러분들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반응하시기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로마서 4장 17절 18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이 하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 사용되었던 위대한 믿음의 이제 인물들을 보면 힘들고 가장 어려울 때, 인생에 이제 극한 상황이 이르렀을 때 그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믿음으로 반응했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감정으로 반응한 것이 믿음으로. 아브라함도 인생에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에 자기의 삶의 모든 것이 끊어져서 소망이 없을 때, 바랄 수 없을 때에, 모든 것이 사라졌을 때, 죽은 것 같이 연약한 무기력할 때 그는 하나님을 향해 믿음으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게 하신다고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며 반응했습니다. 지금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전혀 소망이 없는 절망 가운데 계십니까? 모든 것을 잃어버려 낙심 가운데 있습니까요? 아브라함이 고백한 하나님은 바로 나의 하나님이요, 우리 하나님이요, 우리의 공동체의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면, 믿음으로 반응하면 우리도 머지않아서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간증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것 같이 연약한 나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은 내게 없는 것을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내 인생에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게 하셨다고 우리도 간증하게 될 그런 날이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믿음의 자리로 나가기로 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여러분들 한 강도처럼 믿음으로 반응할 때에 어떤 일들이 합니까요? 마가복음 8장 34절 보면 무리와 제자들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말씀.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 내게 주신 십자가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지고 우리도 예수님을 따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십자가 없는 것이 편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가 있는데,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 지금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과 그것이 여러분들 불만과 불평과 낭망이 아니라 그것이 내가 져야 될 십자가, 그리고 여러분들 그것을 통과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깨닫게 될 것입니다. 또 골로새서 1장 24절 보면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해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해 내 육체에 채우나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면 교회를 위해, 나를 위해 남겨두신 고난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깨닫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편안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가정을 세우고 또 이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에게도 고난에 남겨진 몫이 있는데 그 몫을 살아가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진 고난의 삶을 살아야 오늘 우리는 이 고난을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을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니라. 놀라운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 앞에 믿음을 할 때 나를 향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많은 사람들은 나를 사람들은 무시합니다. 나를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 그런데 어느 우리가 십자가 앞에 믿음으로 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보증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확증하고 확인하고 보증받을 수 있는 그러한 자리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 다시 한번 금주의 고난주간을 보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용서의 삶을 살아냈던 그 용서가 우리 안에 여러분들 씨앗이 되어 말씀이 되어 이것을 우리 안에 채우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용서의 삶을 흘러보내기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예배드리다가 말씀을 듣다 기억나는 사람들, 생각나는 사람들, 주님께서는 용서의 대상이라고 말씀해 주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고난 가운데 주님, 제가 용서의 삶을 살겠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겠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고난의 방관자가 아니라 그 고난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겠습니다. 어떤 어려움 가운데도 믿음의 삶을 살아내겠습니다. 모든 고난을 이겨내겠습니다. 승리의 삶을 살겠습니다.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